참예수님, 안녕하세요. 오늘 유월 이십삼일 화요일 성경 맛들이기 함께합니다. 오늘은 에페소서 육 장 마지막까지 함께 읽게 됩니다. 오늘 에페소서 오 장, 육 장 먼저 함께 읽어봅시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말씀은 바로 네 곁에 있고 네 입에 있고 네 마음에 있다. 주님, 성령의 빛으로 저희 눈을 여시어 주님의 길을 보게 하시고 저희 귀를 여시어 생명의 말씀을 듣게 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그러므로 사랑받는 자녀답게 하느님을 본받는 사람이 되십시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우리를 위하여 당신 자신을 하느님께 바치는 향기로운 예물과 제물로 내놓으신 것처럼 여러분도 사랑 안에서 살아가십시오. 성도들에게 걸맞게 여러분 사이에서는 불륜이나 온갖 더러움이나 탐욕은 입에 올리는 일조차 없어야 합니다. 추잡한 말이나 어리석은 말이나 상스러운 농담처럼 온당치 못한 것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은 감사의 말만 해야 합니다. 이것을 꼭 알아두십시오. 불륜을 저지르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욕을 부리는 자, 곧 우상 숭배자는 그리스도와 하느님의 나라에서 받을 몫이 없습니다. 빛의 자녀. 여러분은 어느 누구의 허황, 허황한 말에도 속아 넘어가지 마십시오. 그러한 것 때문에 하느님의 진노가 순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내립니다. 그러므로 그런 자들과 상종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한때 어둠이었지만 지금은 주님 안에 있는 빛입니다. 빛의 자녀답게 살아가십시오. 빛의 열매는 모든 선의 의로움과 진실입니다. 무엇이 주님 마음에 드는 것인지 가려내십시오. 열매를 맺지 못하는 어둠의 일에 가담하지 말고 오히려 그것을 밖으로 드러내십시오. 사실 그들이 은밀히 저지르는 일들은 말하기조차 부끄러운 것입니다.
밖으로 드러나는 것은 모두 빛으로 밝혀집니다. 밝혀진 것은 모두 빛입니다. 그래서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잠자는 사람아 깨어나라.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를 비추어 주시리라. 그러므로 미련한 사람이 아니라 지혜로운 사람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잘 살펴보십시오. 시간을 잘 쓰십시오. 지금은 악한 때입니다. 그러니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깨달으십시오. 술에 취하지 마십시오. 거기에서 방탕이 나옵니다. 오히려 성령으로 충만해지십시오. 시편과 찬미가와 영가로 서로 화답하고 마음으로 주님께 노래하며 그분을 찬양하십시오. 그러면서 모든 일에 언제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느님 아버지께 감사를 드리십시오. 아내와 남편, 그리스도를 경외하는 마음으로 서로 순종하십시오. 아내는 주님께 순종하듯이 남편에게 순종해야 합니다. 남편은 아내의 머리입니다. 이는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이시고 그 몸의 구원자이신 것과 같습니다. 교회가 그리스도께 순종하듯이 아내도 모든 일에서 남편에게 순종해야 합니다. 남편 여러분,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교회를 위하여 당신 자신을 바치신 것처럼 아내를 사랑하십시오. 그리스도께서 그렇게 하신 것은 교회를 말씀과 더불어 물로 씻어 깨끗하게 하셔서 거룩하게 하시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교회를 티나 주름 같은 것 없이 아름다운 모습으로 당신 앞에 서게 하시며 거룩하고 흠없게 하시려는 것이었습니다. 남편도 이렇게 아내를 제 몸같이 사랑해야 합니다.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사람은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아무도 자기 몸을 미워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위하여 하시는 것처럼 오히려 자기 몸을 가꾸고 보살핍니다. 우리는 그분 몸의 지체입니다. 그러므로 남자는 아버지와 어머니를 떠나 아내와 결합하여 둘이 한 몸이 됩니다. 이는 큰 신비입니다. 그러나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를 두고 이 말을 합니다. 여러분도 저마다 자기 아내를 자기 자신처럼 사랑하고 아내도 남편을 존경해야 합니다.
자녀와 부모. 자녀 여러분, 주님 안에서 부모에게 순종하십시오. 그것이 옳은 일입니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여라. 이는 약속이 딸린 첫 계명입니다. 네가 잘 되고 땅에서 오래 살 것이다 하신 약속입니다. 그리고 아버지 여러분, 자녀들을 성나게 하지 말고 주님의 훈련과 훈계로 가르치십시오. 종과 주인. 종 여러분, 그리스도께 순종하듯이 두려워하고 떨면서 순수한 마음으로 현세의 주인에게 순종하십시오. 사람들의 비위를 맞추기 좋아하는 자들처럼 눈가림으로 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하느님의 뜻을 진심으로 실행하십시오. 사람이 아니라 주님을 섬기는 것처럼 기쁘게 섬기십시오. 종이든 자유인이든 저마다 좋은 일을 하면 주님께 상을 받는다는 것을 알아두십시오. 그리고 주인 여러분, 여러분도 종들을 이와 같이 대해 주십시오. 겁주는 일은 그만두십시오. 그들의 주님이시며 여러분의 주님이신 분께서 하늘에 계시고 또 그분께서는 사람을 차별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알아두십시오. 영적 투쟁. 끝으로 주님 안에서 그분의 강한 힘을 받아 굳세어지십시오. 악마의 간계에 맞설 수 있도록 하느님의 무기로 완전히 무장하십시오. 우리의 전투 상대는 인간이 아니라 권세와 권력들과 이 어두운 세계의 지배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령들입니다. 그러므로 악한 날에 그들에게 대항할 수 있도록, 그리고 모든 채비를 마치고서 그들에게 맞설 수 있도록 하느님의 무기로 완전한 무장을 갖추십시오. 그리하여 진리로 허리에 띠를 두르고 의로움의 갑옷을 입고 굳건히 서십시오. 발에는 평화의 복음을 위한 준비의 신을 신으십시오. 무엇보다도 믿음의 방패를 잡으십시오. 여러분은 악한 자가 쏘는 불화살을 그 방패로 막아서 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구원의 투구를 받아 쓰고 성령의 칼을 받아 주십시오. 성령의 칼은 하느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늘 성령 안에서 온갖 기도와 간구를 올려 간청하십시오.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인내를 다하고 모든 성도들을 위하여 간구하며 깨어 있으십시오. 그리고 내가 입을 열면 말씀이 주어져 복음의 신비를 담대히 알릴 수 있도록 나를 위해서도 간구해 주십시오.
이 복음을 전하는 사절인 내가 비록 사슬에 매여 있어도 말을 해야 할 때에 이 복음에 힘입어 담대해질 수 있도록 말입니다. 끝인사. 내 사정이 어떠한지, 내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여러분도 알 수 있도록 주님 안에서 사랑하는 형제이며 충실한 일꾼인 티키코스가 모든 것을 알려줄 것입니다. 그 때문에 내가 티키코스를 여러분에게 보냅니다. 우리의 형평을 알리고 여러분의 마음을 격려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하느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평화가 그리고 믿음과 더불어 사랑이 형제들에게 내리기를 빕니다. 불멸의 생명과 더불어 은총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모든 이와 함께하기를 빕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말씀은 내 발의 등불이요 나의 길의 빛이옵니다. 주님, 저희가 성경을 생명의 말씀으로 믿고 기도하며 살고 선포하게 하시어 언제나 성령 안에서 평화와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네, 오늘은 에페소서 마저 읽었습니다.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나머지 오 장과 육 장에서는 어, 에페소 신자들에게 구체적인 실천 사항들을 하나씩 가르쳐 줍니다. 어, 어제 사 장에서 본 것처럼 옛 생활을 버리고 새 생활, 그리스도를 입는 새 신자로서 새 생활, 성도로서의 새 생활을 시작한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제시합니다. 오 장 일 절에서 사랑받는 자녀답게 하느님을 본받는 사람이 되십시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우리를 위하여 당신 자신을 하느님께 바치는 향기로운 예물과 제물로 내놓으신 것처럼 여러분도 사랑 안에서 살아가십시오. 그러니까 예수님처럼, 예수님께 사랑받는 사람처럼 살아가라는 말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또 다른 비유로 빛의 자녀가 되라고 말씀하시지요. 하느님을 빛으로 상징하는 것, 그리고 그것에 반대되는 것, 어둠의 이미지 갖는 것, 굉장히 널리 이, 이 당시부터 이미 알려진 이미지이지요. 그러면서 이제 아내와 남편, 자녀와 부모, 종과 주인, 그 어떤 당시 상황에 그 역할들에 맞는 실천 사항들을 제시합니다. 그런데 이제 지금의 그 어떤 생각과는 조금, 음, 괴리감이 있을 수 있어요. 살고 있던 문화와 시대가 다르기 때문에 그렇지요. 남녀 관계에 있어서도 그렇고 자녀와 부모는 뭐 크게 문제되지 않지만 또 종과 주인, 지금은 그런 예전과 같은 주종 관계는 있지 않지요. 그런데 생각해 보면 결코 지금의 우리의 삶과 완전히 동떨어진 것들은 아닙니다. 이 실천사항의 핵심은 제가 생각하건대 그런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 남이 바라기를 바라고 남이 나에게 해주지 않는다고 원망하기에 앞서 내가 먼저 하는 것이지요. 남편과 아내 서로 존중하고 섬기고 아껴주고 해야 되죠. 근데 우리 남편은, 우리 부인은 나한테 안 그래요 라고 <laughs> 말하기 전에, 예, 내가 먼저 섬기고 내가 먼저 사랑해주는 것, 그리고 종과 주인의 관계에서처럼 그냥 마지못해 돈 벌어야 하니까, 먹고 살아야 하니까 이렇게 이끌려 가듯이, 그렇게 정말 종살이 하듯이 하라는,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내 일처럼 하느님을 섬기듯이 내 이웃들에게, 또 내 어떤 서비스를 받아야 하는 사람들에게, 또 내 일을 그렇게 처리한다면 그것이 숨은 일도 보시는 하느님께서 다 알아보시고 더 큰 선물, 더 큰 은총을 우리에게 내려주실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또 재미난 부분은 이제 영적 투쟁을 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뭐라고 하더라? 믿음의 방패, 또 성령의 칼을 쥐고 싸우라 하지요. 악, 악한 마음, 악한 악령과 싸우는 무기가 바로 믿음과 성령이라는 겁니다. 어떤 외부의 공격이 있을 때 우리의 믿는 마음으로 그것을 막아내고, 그리고 성령의 칼로, 근데 이 성령의 칼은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말씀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육 장 십칠 절을, 십칠 절을 보면 알 수 있지요. 그리고 구원의 투구를 받아 쓰고 성령의 칼을 받아주십시오. 성령의 칼은 하느님의 말씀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단지 믿음만으로는 버틸 수 없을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자꾸 공격받다 보면 어 힘들잖아요. 왜 뭐 최선의 방어는 공격이다, 막 이런 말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공격할 무기도 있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인데 그 무기는 남을 상처 주는 우리 새치 혀에서 나오는 우리의 생각과 말이 아니라 하느님의 말씀이어야 한다는 것이지요. 그러기에 우리는 성경을 읽어야 합니다. 하느님의 말씀이 담겨 있고 하느님의 진리가 담겨 있는 이 성경을 우리의 무기로 삼아야 하는 겁니다. 우리 가톨릭 신자들이 막 자신 없어 하잖아요. 제가 볼 때 믿음은 굉장히 튼튼하게 강하신데 아우 제가 잘 몰라서 <laughs> 하는 모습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성경을 좀 뭐랄까요, 가까이 하지 못하고 그러기에 우리가 자신을 잃게 되는 것 같습니다. 반대로 개신교 신자들은 크리스, 프로테스탄트, 응? 개신교 신자들은 말씀밖에 없지요. 그러니까 말씀에 온전히 집중하고, 그러니까 막 당당해 보이고 자신 있어 보이는 모습이 또 때론 우리와 반대대로 모습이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 우리도 이렇게 함께하는 성경 맛들이기 어, 계속해서 함께 나가시고 여러분의 성령의 칼을 갈고 닦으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냥 읽고 넘어가고 하는 것이 아니라 꼭 댓글에 남기지 않더라도 이렇게 읽으면서 성경 말씀들에 이렇게 와닿는 것들은 줄도 그시고 성경 지저분하게 쓰셔도 돼요. 오히려 깨끗하게 읽지 않은 채로 보존하는 것이 성경 이 책을 더, 음, 그 고귀함을, 그 경건함을 훼손하는 것이 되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말씀을 내 안에 새겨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줄도 그으시고 메모도 하시고, 그리고 그날 그날 읽은 부분들에서 특별히 더 와닿는 구절들 혹은 단어 하나라도 이렇게 새겨보시고 적어보실 수 있으면 더 큰 의미가 남게 되리라 생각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에페소서 오늘까지 해서 다 함께 읽어봤고요. 오늘 시작하면서 들려드린 성가는 그 가톨릭 성가 삼십구 번 하나 되게 하소서라는 말씀입니다. 에페소서에서 이야기하는 중심 주제가 바로 교회 안에, 그리스도 안에 일치입니다. 우리 교회는 각자 다른 사람들, 다른 생각과 다른 문화와 뭐 어쨌든 다양한 사람들이 함께하고 있지만 머리이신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가 되어야 한다는 것, 그렇게 그리스도 안에 일치하는 것처럼 우리가 일치한다는 것, 그것이 바로 서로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고 또 그러기 위해서 이 구체적인 실천 사항들을 제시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하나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고 노력합시다. 어, 오늘은 우리 또 서울교구랑 또 의정부교구 신부님들이 함께 또 이제 유튜브에서 이렇게 각자의 자리에서 노래를 이렇게 함께 불러가지고 만든 재미난 영상이 있어서 그 영상으로 오늘 이 노래 함께 했으면 합니다. 이 신부님 유튜브 채널도 제가 띄워놓도록 하겠습니다.
성부여 이 사람들이 아버지의 뜻을 따라 진리에 몸바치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성부 나를 이 세상에 보내심과 같이 나도 사도들 세상에 파견하옵니다. 성부여 내게 맡기신 이 사랑을 지키시고 나 당신과 하나이 된 이 사람들도 모두 다 하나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말씀은 모든 진리이며 생명의 말씀이옵니다.
네, 지난 코로나 관련된 상황에서 미사가 함께하지 못할 때 그 부활 기쁨을 나누기 위해서 우리 신부님들이 준비한 영상이었다고 합니다.
성부여 사람들에게 아버지를 증거하며 당신 나를 사랑하고 내 안에 항상 계시는 내 생명을 다 바쳐서 사랑하오리니 모두 아버지의 사랑을 알게 하옵소서.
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